ワレらキリはヘキラオジェビツーレジオでもそれかでもない。 뭔가 밸런스 맞추려고 무리하게 앞뒤로 그냥 쭉늘려놓은것 같아 솔직히 여긴 없어도 되는 구간 같은데 내가 할말은 아니구나? 내가 덕은이 내가 더임 아침만 해도, 근데 어디 가냐? 알라우님 나요. 영국이잖아. 얘도 영국이여. 원래 영국은 다 그래. 영국은 그런 맛으로 타는 거예요. 어, 일어났다.

C에서 시작하네가 저기까지 가냐 여기가 좀 뭐가 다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뭐지? 아나폴리스인가? 아무리 봐도 저거 아나폴리스인데? 캡은 너희들이 먹고. 뿅뿅 피 피곤, 어, 피했어? 어.

大丈夫だ。ナノマテリアルによる修復が完了した。おこいねごじ 어, 괜찮아. 어차피 안 戦場に火災が発生、消火を任せる。重力士エンジン、最大潜速。<noise> お、ポッカに安い。ああ、いでお。魚雷発射管が大破。ああ、いでお、オレゴン。 뭐, 딱히 필요는 없다만. 戦場に火災が発生。消火ー任せるョーカーマカセーゼンダー。ノコリモケチラティグのマリアンギューシタンジョニーカサイガ 야너 아까 후진 하고 있지 않았냐? 왜쏜다음면 다시 보니까 전진해? 뭐지? 적순용관을 <놀람> 침수했다. 네, 이 가속이 빨라서 그런 거야. 뭐, 피격감 뭐 찍었겠지. 아이고, 아빠라

어이. 아까 이거 선빈 을 잘못 때려 가지고.